킹카운티 재산관리국은 2019년 킹카운티 재산세 고지서가 14일부터 발송되기 시작한다고 알리고 올해 재산세가 내려가는 곳과 오르는 곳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재산세가 오르는 곳은 주로 북부 지역으로 이삭과 켄트, 벨뷰, 바슬, 커클랜드 등이고 재산세가 내려가는 곳은 시애틀, 머서 아일랜드, 페더럴웨이, 메이플 밸리 등입니다. 올해 킹카운티가 거둬들이는 재산세는 전체의 55%가량이 학교 예산으로 사용되고 18%는 도로와 경찰, 범죄 예방, 공중보건, 선거, 공원 관리 등의 예산으로 전용됩니다. 존 윌슨 킹카운티 감정관은 재산세 정책은 다소 유동적인 측면이 있다면서 집값 변동 자체보다는 관련법의 변경이나 특별 징세안 승인 여부에 따라 재산세가 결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